네, 서술형 마지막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자료는 외세 침입에 대한 저항에 관한 자료이다. 자료를 읽고 물음에 답하시오. 5점짜리 문제였어요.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무엇에 따르면요. 요거 잘 기억해. 무엇에 따르면요. 오늘날 조선의 급선무는요, 러시아를 막는 것보다 급한 일이 없대. 우리는 제일 급선무 해야 되는 일이 뭐야? 러시아를 막는 거야. 러시아를 견제하기 위해서는 중국과 화친하고 친중국 나왔습니다. 일본과는 맺어야 된다. 맺을 교자, 교일본에다가 미국과 연합을 해야 되는 연미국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친중국, 교일본, 그리고 연미국, 이거 무엇입니까? 누구의 책에 나와 있었어요? 중국 사람이 썼어? 그렇지. 황준헌의 조선 책략입니다. 요 기억 안에 들어갈 말은 조선 책략인 것이지요. 아시겠죠? 조선 책략 언제 들어왔어요? 자, 여러분들 수신사가 제일 먼저 파견됐을 때 1차 수신사는 1876년. 왜? 왜 1876년이야? 그렇지. 강화도 조약, 한일 수호 협정 맺어지고 다음이었으니까, 조규 맺어지고 다음이었으니까 바로 가게 됐었다고요. 2차 수신사는요, 1880년에 보내졌었죠. 그 다음에 2차 수신사로 파견됐던 사람이 김홍집이었어. 김홍집이 수신사로 파견돼가지고 거기에서 황준슈엔이 썼었던 이 조선 책략을 가지고 와요. 우리나라는, 우리 조선은 앞으로 러시아를 견제해야 된다라는 내용이 들어가 있어. 한마디로 러시아를 막기 위해서는 누구랑 친해져야 돼? 그렇지. 중국, 그리고 조선, 중국, 조선, 일본, 미국이라는 내용이 들어가 있었어요. 이게 들어왔을 때가 1881년이었습니다. 1880년대라고 이해를 해볼 수가 있겠지요. 자, 좋습니다. 그것보다 먼저 할 것이 없다라고 하였습니다. 이거는 조선 책략에 대한 내용이고 이 이후를 잘 봐야 돼. 미국은 우리가 원래 모르던 나라입니다. 그렇지. 우리나라한테 미국이라는 나라는 너무나도 멀고 낯설어요. 미국은 우리가 원래 모르던 나라이고 잘 알지도 못하는데 공연히 남의 권유로 불려들였다가, 남의 권유가 뭐야? 청나라의 권유야. 그치? 이 책을 누가 썼냐고. 청나라 사람이 썼다고. 그러니까 남의 권유로 불려들었다가 그들이 재물로 요구하고 우리를 약점을 알아차려 어려운 청을 하거나 과도한 비용을 떠맡기면은 장차 이 어떻게 응할 것입니까? 한마디로 조선 책략이 하자는 대로 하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얘네들이랑 친하게 지낼 수 있겠냐는 거야, 없겠냐는 거야? 없겠다는 거야. 1880년대에 우리 위정척사 운동, 위정척사파 하면은 딱 생각나는 게 있죠. 연도 먼저 써야 돼요. 노란색 말고 흰색으로 써볼게. 잘 봐봐. 1860년, 1870년, 1880년. 자, 1860년대는 무슨 운동이었어? 우리 통상수교 하지 말자는 정책이었어. 통상수교 반대. 당시 집권자는 흥선대원군이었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는 이항로, 기정진 등이 있었습니다. 흥선대원군을 비롯해가지고요. 통상수교에 반대했었다. 그리고 1870년대는 뭐가 있었어요? 그렇지? 아까 얘기했잖아요. 조일 수호 조교, 한마디로 강화도 조약입니다. 강화도 조약에 반대를 하지. 강화도 조약 내용을 보면은 우리나라의 항구를 5개를 개항하라고 되어 있어. 그래서 이거는 개항을 하면 안 됩니다. 개항 반대 운동이에요. 흥선대원군을 이제 내려오게 하라라고 실제로 이 상소를 썼었던 인물입니다. 이항로의 제자였던, 그렇지, 최익현, 면암 최익현까지. 이후에는요, 우리가 강화도 조약을 통해가지고 개항을 했잖아. 개항을 해가지고 이제 계속 우리나라 안에서 통신사나 수신사 등 이제, 통신사는 아니죠. 이 사절단을 파견하는 대외 활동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개화하지 말아야 한다. 개화 반대 운동이 이루어졌다. 반대 운동. 누가? 바로 이 조선 책략에 반대하는 파가 등장했다는 거야. 대표적인 인물 이만손이었습니다. 이만손을 주축으로 활동했었던 게 바로 반대한다. 영남 만인소. 아시겠죠? 그러면 요거는 지금 영남 만인소 이만손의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이해 끝. 자, 나를 한번 볼게. 여기에서 뭘 하십니까? 왜 이 평화회의에 파문을 던지려고 합니까? 평화회의요. 나의 지금 키워드는 요거는 가고, 나의 키워드 평화회의 나왔어요. 평화회의 어디에서 열렸던? 네덜란드 헤이그에서 열렸었던, 그렇지, 만국평화회의에 대한 얘기인가 봐. 파문을 던지려고 합니까? 저는 아주 먼 나라에서 왔습니다. 이곳에서 온 목적은 법과 정의를 찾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각국의 대표단들은 무엇을 하는 겁니까? 그들은 세계의 평화와 정의를 구현하려는 목적으로 조약을 맺게 됩니다. 조약이라고요? 소위 1905년 조약은 조약이 아닙니다. 네, 조약이 아닙니다. 그것은 저희 황제의 허가가 받지 않은 채 체결된 하나의 협약일 뿐입니다. 한국의 이 조약은 무효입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 우리 1905년에 맺어졌었던 조약 뭐였었지?
그렇죠. 을사조약, 을사늑약이었죠. 그래서 요것은 을사늑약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을사늑약에 반대하기 위해서 네덜란드 헤이그에 파견됐던 세 분의 성함을 이야기해 보십시오. 그렇지. 이준. 그리고 여기 나와 있잖아. 이위종. 그리고 네, 이상설 선생님입니다. 실제로 이 이준 선생님께서는 바로 네덜란드 헤이그에서 열렸었던 평화회의에 참석을 못하게 되자 화병으로 돌아가셨어요. 그 이야기를 분명하게 했었죠. 자, 그러면은 지금 가와 나에 대한 이야기는 정리가 끝났어요. 원하는 답을 한번 볼게요. 여기에서 요하는 답을 한번 보자고. 자, 가 자료에 자료 가에 해당하는 저서 기역과 니은의 명칭을 쓰십시오. 자, 기역과 니은의 명칭을 쓰십시오 라고 하고 있으니까 기역은 뭐예요? 그렇지? 이것은 네, 조선책략이 되는 것이고요. 조선책략이 되는 것이고요. 니은은요, 영남 만인소에서 올렸었던 저기 만원척사소는 아니었고 저기 죄송합니다. 선생님 앞에 잠깐 상담하고 오느라고 미안. 자, 만원척사소가 아니고 만원척사소를 썼던 사람은 사지가 찍혔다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영남 만인소입니다. 영남 유생들 10,000명이 정말 만인이 모여가지고 상소를 올렸다 해가지고 영남 만인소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의 1905년 조약에 대한 저항을 세 가지를 써보는 문제인데요. 1905년에 있었던 조약, 을사늑약에 대한 저항 운동을 쓰면 되겠습니다. 나 내용을 제외하고 쓰라고 했어요. 이게 포인트야. 헤이그 특사는 쓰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야. 일단은 요건 먼저 쓸 수가 있습니다. 아까 선생님이 요분 얘기했었지. 면암 최익현 선생님. 면암 최익현 선생님이 주축이 돼가지고 일어났었던 의병운동이 있었으니 그게 바로 무엇이었어요? 면암 최익현의 그렇지, 을사의병이었습니다. 을사의병은 어디에서 일어났다고요? 전라도에서 주축으로 일어났었습니다. 을사의병을 이야기할 수 있고, 두 번째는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을사늑약에 반대하기 위해서 을사늑약 체결 사실이 알려지자 이 조병세, 이근명, 그리고 심상훈, 그리고 이분 민영환.
민영환 등의 원로 대신들이 을사늑약에 반대하고 을사오적들, 을사늑약을 맺게끔 했었던 이 나라를 팔아먹은 나쁜 놈들을 어떻게 하자고? 탄핵을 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면서 단체로 상소를 올려요. 이 단체 상소를 올렸었던 우두머리가 바로 민영환이었습니다. 민영환은요, 미국, 영국, 프랑스, 독일, 그리고 중국에까지 유서를 보냅니다. 유서를 보내면서 이 공사관에다가 유서를 보내면서 결국에는 절명이라는 시를 남기고 결국에는 자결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리고 세 번째는요, 을사늑약의 반대 활동으로서 또 세 가지라고 하면은 개인의 의거 활동도 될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여기에 장인환, 정명훈의, 좀 항상 이름을 잘못, 아이고, 전명훈입니다. 정명훈. 정명훈의, 네, 스티븐스 사살. 샌프란시스코에서 이 매국 미국인이었었, 아, 매국이래. <laughs> 매국이 아니라, 친일 미국인이었었던 스티븐스를 사살했었죠. 자, 그리고 네 번째 활동으로는 당연히 나와줘야겠죠. 초대 통감이었었던 이토 히로부미를 사살했었던, 네, 1909년 10월 26일에 있었습니다. 연도까지 쓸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이분의 이름을 쓸 수 있겠죠. 안중근 의사 이토 히로부미 저격이라고 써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을사 오적 중 한 명이었었던 이완용을 실제로 같은 연도 1909년 12월 22일 크리스마스 이브, 크리스 이브의 전전날에 그 예배를 드리고 나오는 이완용을 이제 칼로 흉부를 찔러가지고 사살하려고 했었던 이재명. 22살의 어린 정말 젊은 청년이었죠. 이재명의 의거 활동도 예시로 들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의거 활동들과 장인환과 정명훈의 스티븐스 사살까지 쓸 만한 것들은 굉장히 많았습니다. 여러분 교과서에 나와 있는 걸로만 쓴 거예요. 그러면 요 5가지 중에 3가지를 적으셨으면 맞겠습니다. 그리고 이 문제를 왜 틀렸나 선생님이 조금 이해가 잘 안 됐는데 이 문제를 잘 이해를 못한 친구들도 있었어요. 1905년 조약에 대한 저항을 써야 되는데 이 조약 내용 3가지를 쓴 친구들도 있더라고. 그래서는 안 되죠. 그리고 여기 중에 맞다, 요것도 있을 수 있습니다. 미암 장지연 선생님이 황성신문을 통해 가지고 뭘 남겼어요?
문을 통해 가지고, 그렇지, 실야방 성대곡을 남겼습니다. 우리는 나라를 잃은 날입니다. 이런 내용이 있었던, 학생들은요, 휴학을 하고 상인들은 시장에서 철수를 했었어요. 이런 것까지 총 6개 중에 3가지가 들어가면은 총 3점으로 서술형 문제는 어렵지 않게 맞아볼 수가 있었습니다. 유신고등학교 친구들 여기까지입니다. 고생 많으셨고요. 혹시라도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다면 남겨주시는 대로 선생님이 피드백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했어요.